더불어민주당이 정청래를 새 대표로 선출하면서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그 자리에서 내란 세력을 뿌리 뽑겠다고 선언하며 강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이번 전당대회에서 정청래 대표가 선출된 데는 이재명 대통령과의 협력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당내 강경 노선의 상징으로 박찬대 의원과의 경쟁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나아갔습니다. 정 대표는 대의원 육십일 점 칠사 퍼센트를 얻으며 당권을 쥐었고 권리당원과 일반 여론조사에서도 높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는 그가 속도를 내고 싶은 개혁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정청래 대표의 선출은 민주당의 향후 방향성과 관련이 깊습니다. 그는 추석 전 개혁 마무리를 목표로 하여 당내의 강경성을 바탕으로 신속한 개혁 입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정 대표는 내년 지방선거에서 압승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공정한 경선을 보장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또한 그는 호남 발전을 위해 복구 작업에 참여하는 등 지역사회와의 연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의 발언은 국민의힘과의 관계에서 긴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정 대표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대립을 강화하며 내란 세력을 뿌리 뽑아야 한다고 언급, 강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민주당의 변화는 향후 정치 지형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정청래 대표의 강경한 노선과 개혁 의지가 국민의힘과의 마찰을 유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정 대표의 취임 일성이 지닌 의미는 단순한 당내 변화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언론과 검찰 장악을 통한 권력 유지를 염두에 두고 있으며 이러한 점에서 우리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국민의힘 측은 정 대표의 공격적인 발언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들은 협치를 제안하고 있지만 민주당의 강경 노선이 지속되면 향후 정치적 대립이 더욱 심화될 전망입니다. 정청래 대표의 리더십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앞으로의 정치적 상황을 지켜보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정치적 긴장 속에서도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해봅시다.